부끄럽다. <laughs> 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품동물의료센터에서 외과를 맡고 있는 외과 과장 천수빈입니다. 저 ISFJ입니다. 약간 하루가 기억이 안 나는데 <laughs> 그냥 기분 좋게 집에 갔으면 좋겠어서 그날그날의 수술에만 좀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. 사실 뭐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뭐 선생님 덕분에 살았다 했을 때가 제일 기분 좋죠. <laughs> 그래서 약간 수술도 잘 끝나면 사실 제일 먼저 보호자님한테 빨리 알리고 싶어요. 빨리 전화해서 잘 끝났다. <laughs> 정말 아이를 약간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똥 오줌 다 맞아도 그냥 애기만 괜찮다면 뭐 다 좋다 좋다 하시는 진짜 그런 분들이어서 이런 환경에서는 진짜 저희가 아이를 위해서는 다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사람들이겠구나 해서 이 병원을 사실 선택했던 건데, 그거를 이제 보호자님들이 좀 알고 계시면 그래도 집에서 아이를 기다리는 분들이니까 조금 덜 불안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. <laughs> 한국말 잘했다! <laughs>